네, 오늘은 런웨이는요, 제가 드디어 배우고 싶은 농구예요. 가십시오. 우와, 대박 사건. 우와! 위에 공기 어때요?
더워요.
<laughs> 더워요.
손 크기 뭐 이런 거 뭐.
아, 손크기
두 배예요, 두 배, 두 배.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두 배예요. 발급 두 배야.
넘어가는 줄 알았어요.
오는 걸 환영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이거 입고 왔어요.
감이 안 좋아요. 지금 뭔가 바닥까지 내려갈 것 같은데.
좋은데, 오! 힙한데? 마치 옛날 아이돌 같아.
H.O.T.
우와, 너무 좋다.
어우, 잘했는데, 그, 레이업이라 그러면,
We will, we will rock you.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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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자존심 상해. 다치지 않았어.
포지션을 어디다 두면 될까요? 우기 포지션.
벤치죠?
아,
벤치. 자, 가만히 좀 있어, 가만히 좀 움직이지 말고.
어디가 끝이에요?
왜 이렇게, 물으면 애야, 뭐야. 팔이 왜 이렇게 짧아? 팔이 왜 이렇게 짧아?
<laughs> 잠깐만요.
비교 한번 해보면 안 돼요?
이쪽 봐봐요. 이거 저 여기 가가지고. 아, 아니에요.
멋있게.
오, 성공! 점프력 이 정도 합격입니다. 제가 지금 느낌상으로는 러닝 점프 한 70cm 정도 뛰었어요. 엄청나요. 어깨 힘 다 빼고 손목으로만 힘을 줘야 돼. 손목으로만. 공을 손가락으로 긁는다는 느낌으로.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와!
아니, 더 잘하네, 자유투는.
자, 배웠죠? 배운 거 다 기억해요.
네. 손가락 줄에 딱 잡고, 네.
중간에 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, 그죠, 그죠. 한 손으로 할 거예요.
네, 한 손으로 할게요.
한 손으로 그냥 알아서 하세요. <laughs> 신기하죠?
이 느낌이었네. 네. 아, 감사합니다.
잘했어, 잘했어. 아이고, 호련해, 호련해. 아이고. 아니, 이거 해야죠.
아, 농구의 꽃은 덩크죠.
아, 하나.
내가 도와줄게요. 하나, 둘, 셋. 셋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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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우와!
몇 킬로야?
무서워.
나 지금 목에 다 왔어.
저 말랐어요.
80킬로 나가지 않아?